아, 진짜 깔끔해.
아, 개빡대가리 아니야.
아, 뭐야?
아, 직구인 상자, 직구인 상자 안 샀었네.
배그 중이야?
아, 안 깠었네.
아, 아쉽다.
이제 배그, 배그 할까 하고.
배그 중이야? 배그 중?
그 뒷부분의 노래는 뭐였을까?
아니, 김모디 그
어? 아, 그럼 이번엔
어?
어쨌든 그 일요, 일요일도 그 센텀 거기 백화점도 있고 하고 차 어쨌든 많이 막힘. 조심, 파이팅.
아, 웃으면 안 되는데 눈 안 보이네.
아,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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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센터, 센터 모셔? 은지 언니?
어.
저거 센텀 그 센텀 시티몰
그니까. 거기 차 존나
거기 간대.
아니, 당일치기로 가는 거야?
많던데.
어.
아, 거기 해운대 맛있는 꿔바로우 파는 데 있는데.
꿔바로우?
근데 형 꿔바로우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 차가 안 움직인다.
아니야, 움직이긴 움직여.
일요일에 가면은, 일요일에 가면 빡셀걸?
몰라. 한 세 시쯤, 세 시까지 가야 되거든.
아우, 쉣.
<laughs>
세
지옥의
아니,
시간이네.
시간이네.
일, 일찍 가야 된단 말이지?
일찍 가야 돼, 일찍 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그 거기서가 빡셀 거야 그거. 아, 고속도로 못 타고 오냐? 모르겠네.
왜 이렇게 정말.
경부고속도로?
일단 저거 만약에 고, 고속도로 찍고 왔는데 동부사 나오는데 그쪽 길 나온다 하면 이제 지옥을 맛보는 거고.
아니지.
어. 이제 그러겠지. 다시는 부산 안 올 기다네.
<laughs>
아, 도로도 더럽고 사람들도 더럽다 이러고 언니야 그러겠지.
더베이가 해운대지?
아, 아니야.
예, 저기
나 그렇게, 아니야.
근데 약간 그 이제 강서 쪽으로 해서 이제 오면은 그나마 좀 덜. 아, 똑같아. 그치. 일로 오다 절로 오다 개 그지 같은.
아, 똑같다, 똑같, 어, 똑같다. 진짜, 진짜 똑같다.
그 말이.
아, 점프를 왜 하냐?
어, 뭐야? 발표하고 있었잖아?
아, 다 넘겼는데, 아.
무슨 노래? 십팔 분.
<laughs> 뭐라고?
사일구이 삼.